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의심도 하지 못한 충격적인 상황에 어떻게 더 말을 이어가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처음부터 두 사람이 그런 사이라는 걸 알았다면 아마 이 결혼 생활, 아니 결혼도 하지 않았을 테지요. 애초에 저랑 결혼을 안 했어도 되는 문제였을 텐데 왜 그래야만 했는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 여자로 막장 드라마에서도 보지 못했을 일을 겪은 뒤 지금은 집에서 휴식 중에 있습니다. 전 남편과는 서로 같은 직장에 다니던 직장 동료였고 이 년이라는 연애를 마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면서 별다른 이상한 점은 느끼지 못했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저한테 그 여자, 아니 시어머니를 자꾸만 소개시켜주고 싶어 했어요. 저로서는 사실 너무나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지요. 누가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와 가깝게 지내고 싶어 하겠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남편이 그렇게 서둘러서 시어머니를 제 앞에 소개를 시키고 싶어 했는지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사람들이 보통 말하는 콩가루 집안이 바로 자기 집이라고 하면서 자기의 어려웠던 가정사를 말해주더라고요. 남편이 어릴 적에 남편의 아버지가 그렇게 바람둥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남편의 어머니 몰래 만나던 당시 이십 대 초반이었던 여자와 새 살림을 차리게 되었고 결국 이혼까지 해서 갈라서게 되었답니다. 남편은 경제적 여유가 있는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남편의 친어머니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화병 때문인지 돌아가시게 되었답니다. 이유는 남편도 모르는 걸 보니 이혼한 뒤에 얼마나 가족들과 거리를 두고 지냈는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은 아버지의 새애인, 그러니까 지금의 어머니를 인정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어머니 대우를 해주기도 어려웠을 거예요. 남편도 어느 정도 머리가 컸을 때 일이다 보니 열 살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는 아버지의 새애인을 어머니로 인정할 수 없는 상황이었겠지요. 어머니는커녕 이모보다도 나이가 어린 사람을 어떻게 어머니로 받아들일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일은 거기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이번엔 아버지가 풍이 와서 반신을 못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도 아직 한참 때인 남편의 새어머니가 굳이 다 늙은 데다가 재산도 별로 없는 남편의 아버지를 챙길 이유는 하나도 없었겠지요. 남편도 아직 아이기는 했지만 어느 정도 판단은 할 수 있을 정도의 나이였던지라 당연히 새어머니가 아버지를 버릴 거라 생각했나 봅니다. 그런데 남편의 예상과는 다르게 새어머니는 아버지를 극진히 병수발을 들었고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나서 남편이 군대 갈 때도 훈련소 앞까지 따라와주고 때마다 편지 보내주고 면회와주고 계속해서 자기에게 어머니로 인정받고 싶어 노력하는 모습에 결국 남편도 마음을 돌리게 되었고 그렇게 그 여자는 남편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 뒤로 남편의 아버지가 결국 돌아가시게 되었고 남편은 그렇게 나이차가 열 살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어머니와 함께 둘이서 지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사정을 들었을 때는 남편이 새어머니였던 시어머니에게 마음을 열었고 감사한 마음만 가지고 있다 생각했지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서둘러서 시어머니를 저에게 인사시키고 싶어하던 이유가 아무래도 저와 결혼을 하기 위해선 저랑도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시어머니에 대한 존재를 한시라도 빠르게 저에게 알려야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시어머니와 둘이 만나는 자리가 생기게 되었고 솔직히 자리가 많이 어색하기는 했습니다. 저랑 나이 차가 열두 살밖에 나지 않는 여자가 제 배우자 될 사람의 어머니라고 하는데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남자친구 아버지가 왜 바람을 폈는지 알 정도로 솔직히 미모 하나만큼은 대단하시더군요. 관리 하나만큼은 잘한 것 같고 기본적인 필러 주사나 시술 정도는 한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자체 발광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사십 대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였고 제 주변에 아는 언니들 또래라고 해도 믿겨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욱더 이게 내 시어머니가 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남편 말 맞다나 어떻게든 남편의 한 가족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했다는 사람답게 인품이 좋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 지금 남편과 둘이 살고 있기는 하지만 당연히 저희가 결혼하게 되면 따로 살게 될 거라고. 그리고 따로 살기 시작해야 자기도 새로운 삶을 도모를 할 수 있지 않겠냐 하더군요. 남편도 그 말에는 동의하는 눈치였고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남편이 결혼을 해서 자리를 잡는 걸 기다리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기야 아직 한참 때인데다가 저 정도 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과부로 평생을 살아야 할 이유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도 저와의 결혼을 서두르는 이유가 이해가 갔지요. 게다가 시어머니도 아직 한참 때인지라 안정적인 직장도 가지고 있고 아버지 앞으로 받은 아파트는 이미 남편 명의로 되어 있었기에 저도 길게 생각할 이유가 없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한복 입고 곱게 차려놓은 상태의 시어머니가 웨딩드레스 입고 신부 화장을 하고 온 저만큼 예뻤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결혼하고 나서 신혼생활은 평범하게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남편 집으로 들어오면서 시어머니가 방을 구해서 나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작년 여름에 물난리 때문에 아주 뒤집어진 적이 있었잖아요. 시어머니가 방을 구해 들어간 집이 곧장 침수 피해를 입게 되었고 그때 막 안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하다 보니 남편이 그게 못내 마음에 걸렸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시어머니와 셋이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모시고 산다고 하기엔 조금 어폐가 있는 게 어쨌든 시어머니가 나이도 저랑 별 차이도 안 났고 생활비도 같이 보탰으니 같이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겠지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이 집에 들어와 살기 시작하면서 저는 점점 이 집안에서 병풍 대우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셋이 있으면 둘만 아는 옛날 이야기를 한다는 건 예산일이고 셋이 티비를 보고 있으면 시어머니가 자연스럽게 남편 다리를 베고 누워있는다거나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손톱이 길었다며 남편 손톱도 다듬어주고 귀도 파주고 하는데 결혼 전에는 당연히 했던 일인데 뭐가 문제냐는 듯이 나오면 제가 너무 과민 반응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어디 따지지도 못하고 그냥 의아하게 쳐다만 보고 있었네요. 처음에는 주변 지인들도 그게 암만 시간이 지나서 엄마 아들 관계가 되었다고 해도 말이나 되는 상황이냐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놓고 보면 엄마가 아들 손톱도 좀 다듬어주고 귀도 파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 괜히 저 혼자 이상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다는 의견도 많아서 주변 사람들의 말만 듣고는 행동에 옮길 수가 없었지요. 그러다 하루는 시어머니가 식사 준비를 하고 있던 날이었어요. 식사 준비는 저랑 시어머니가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요. 남편이 시어머니가 한 음식보다는 제가 한 음식을 더 좋아하긴 했지만 시어머니가 자기도 우리 집에서 신세를 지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며 번갈아 가면서 도와주기로 했거든요. 마침 제가 회사 일이 엄청 쌓여 있어서 마침 그날 퇴근도 많이 늦어 있었습니다. 녹초가 돼서 집에 오자마자 일단 먼저 샤워부터 해야겠다 싶어서 음식하는 시어머니와 티비 보고 있던 남편을 두고 먼저 화장실로 들어갔지요. 그러다가 요즘 제가 머리카락이 얇아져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직장 동료가 저한테 써보라고 챙겨준 샴푸 샘플이 생각나서 그걸로 머리 한번 감아봐야겠다 싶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집 구조가 화장실에서 나오면 부엌이 바로 보이는데 티비 앞에 앉아있던 남편이 어느새 부엌에 가서 있는데 충격적이게도 남편이 시어머니의 어깨를 감싸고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기척을 내자마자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후다닥 흩어지는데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고 해도 조금 제가 보기에는 의아할 정도로 붙어있던 모습이 뇌리에서 지워지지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봐서 그런가 언젠가부터는 두 사람이 자기들끼리만 아는 이야기를 하고 소파에 앉아있으면 저는 바닥에 앉아있어야 하고 시어머니나 남편은 둘이 번갈아 가면서 서로의 허벅지를 베고 누워있는다거나 하는 상황이 오면 이 집의 신혼부부는 나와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와 남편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저보다 퇴근을 일찍 해서 제가 집에 돌아올 때쯤에 두 사람이 같이 있으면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고요. 주변 지인들도 이 상황이 되니 시어머니가 너무했다고 외치던 사람들 또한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 것 같다고 하면서 너무 깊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반대로 저도 친정어머니가 부엌에 있으면 옆에 같이 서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말을 해주는데 두 사람이 내뿜은 그 분위기를 모르고 하는 소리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어머니도 회사 생활하던 회사원이었기에 출장이 생겨서 이박 삼일간을 집을 비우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니이긴 하지만 제가 봐왔던 상황이 상황이었으니 고작 이박 삼일이지만 집에 없다는 게 참 안심이 되더라고요. 숨통도 확 트이는 기분이었고요. 남편이랑도 별 문제가 없었고 오랜만에 단둘이서 지내니 또 기분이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오랜만에 분위기도 잡고 남편하고 와인 한 잔씩 하고 좋은 시간을 보낸 뒤에 기분 좋게 잠에 들게 되었어요. 그러다 잠깐 잠이 깼는데 옆에서 자고 있어야 할 남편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화장실에라도 갔는가 싶어서 기다리다 한참이 지나도 오지 않아서 슬쩍 밖에 나가봤는데 화장실에도 불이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베란다 쪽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본능적으로 저는 살금살금 베란다 쪽으로 다가가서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전화로 누군가와 이상한 대화를 주고받더군요. 너 생각하면서 했다 하면서 저와 방금 전 와인 한 잔 나누며 보낸 시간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듯 싶었고 그 대화 내용은 참으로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가 더 촉촉하다느니 그런 소리를 하는 거 보니 통화 상대가 누군지는 보지 않아도 누군지 딱 알겠는 상황이었어요. 그 자리에서 깽판을 칠 수도 있었지만 벌렁거리는 마음을 다잡고 참아냈습니다. 증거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순간에 현장을 덮치는 것보다 확실한 물증을 손에 넣어서 이 두 사람을 어떻게 한방 먹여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방에 돌아와서 자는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남편이 방으로 들어와서는 잠에 들더라고요. 살금살금 일어나 남편이 완전히 잠들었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남편의 핸드폰을 열어봤습니다. 너무나 뻔하게도 남편이 방금까지 통화를 나눈 상대는 시어머니였습니다. 세상에, 이 세상 어떤 아내가 자기 남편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와 라이벌이 될 거라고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둘이서 애틋한 건 알았지만 애초에 이럴 거였으면 나랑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둘이서 결혼을 하는 게 맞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이 현장을 잡는데 그렇게 오래 노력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박 삼일 떨어져 있는 것조차 너무 길어 참을 수 없었던 건지 집에 돌아오는 시간 맞춰서 남편도 회사에 반차를 내고 일찍 퇴근을 했더군요. 예상을 했던지라 저는 이미 회사에 이야기를 해둬서 주차장에 숨어서 시어머니와 남편이 집에 들어가는 장면을 포착을 했습니다. 대충 이십 분 정도 더 기다렸다가 집에 올라가서 달려가 방문을 벌컥 열었더니 더 이상 증거를 잡을 필요도 없는 상황이 눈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차라리 욕정 앞에 무너진 짐승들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면 그냥 인간도 못된 자식들하고 말았을 거예요. 저랑 연애할 적에도 귀찮다 피곤하다 하면서 해주지 않았던 걸 해주고 있더군요. 두 사람은 끝까지 제가 본 그게 그것이 아니라고 잡아떼더군요. 몸에 열이 많아서 회사를 조퇴했던 것이고 마침 몸에 열이 많은 상황에 시어머니가 병간호를 도와주기 위해 그랬던 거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열이 나는데 웃통을 벗어제끼나요?
아예 지난번 남편이 새벽에 시어머니와 통화한 내용부터 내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몇 가지 말하니 그제서야 진실에 대해 술술 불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결혼을 하고 떨어져 살기 시작하니 그동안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의 아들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남편도 똑같았던 거고요. 말인즉슨 결혼 전에는 두 사람이 아무 사이도 아니었고 남편도 저를 아내로서 사랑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떨어져 지내기 시작하니 매일같이 같이 지내던 시어머니 생각이 나기 시작했고 그 상대방이 심지어 피 한 방울 안 섞이고 나이 열 살 차이 나는 미모의 여자였으니 더욱 더 그 생각이 깊어져만 갔던 거지요. 그리고 그 상태로 저는 별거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제정신을 차리길 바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얼마 뒤에 저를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이혼을 하자고 하더군요. 저한테 돌아온다고 해서 그걸 용서해주고 다시 부부의 사이로 돌아갈 거라 생각한 적은 없었지만 막상 또 이혼하자고 드니 정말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정말 나는 애초에 두 사람의 사이를 들키지 않기 위한 방지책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초에 저랑 결혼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결혼을 하지 왜 애먼 사람 이렇게 피해 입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혼 상담하면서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혼하는 부부가 저 하나만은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더라고요. 공공연히 우리 사회에 퍼져 있는 일이고 그저 사람들이 쉬쉬하고 있느라 세상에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뿐. 위안이 될런지는 모르지만 제가 겪은 이 사건은 진짜 그 변호사님이 맡았던 몇 가지 일에 비하면 아주 새발의 피조차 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둘이 행복하게 잘 살라고 빌어주고 싶지는 않아요. 오히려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면 저는 나쁜 마음 먹고 두 사람 회사며 이름이며 어디 사는지까지 다 세상에 퍼뜨리고 싶네요. 두 사람 제 눈에 안 띄고 잘 살아야 할 거예요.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